안녕하세요. 올 한 해도 벌써 다가고 십이월이 됐습니다. 십이월 하면 제일 큰 이벤트가 뭐냐? 크리스마스죠. 오늘은 미리 크리스마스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수원이고요. 수원에 있는 한 카페예요. 크리스마스 장식도 해놓고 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
오, 예쁘다. 진짜 예쁜데?
장난 아닌데?
잘 잡았지?
어, 괜찮네.
잘 잡았다.
오. 이야, 씨, 블링블링하네. 블링블링해. 졸기네.
하나 맛있게, 하나 맛있게.
<laughs> 아, 어, 마셔. 마셔야지.
응.
마시러 왔잖아. 여기 앉을까?
어, 그래.
야, 사람 많다. 사람 많아. 환장하겠네.
알았어. 이거 뭐 먹을래?
귀엽다.
귀여워서 먹은 거야.
근데 되게 분위기 있다. 예쁘다. 잘 해놨네. 약간 들어오기만 했는데 따뜻한 느낌? 커피 맛은 어떨지? 소소입니다. 시진 않아요. 맛있어? 달달하네. 저번 주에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느껴보려고 카페를 한 군데 들리긴 했었는데 조금 아쉬워서 오늘 한 군데 더 왔습니다. 일단 들어가 봅시다. 여기 카페가 엄청 커요. 그래서 약간 기대 중입니다. 와우. 와우. 죽인다. 호호호호. 미쳤는데 여기?
손이랑 좀 괜찮네?
<laughs> 귀엽네.
일단 주문하고 사진 찍자.
어, 가자 일단.
어디 앉아야 되나?
아, 자리부터 보자 일단.
어.
여기 완전 완전 크리스마스네 여기는.
어, 배고파. 간단하게 먹을까?
어, 뭐 좀 먹자.
어, 귀엽다.
어, 곰돌이.
진짜 귀엽다.
와, 빵 종류 엄청 많네. 장난 아니다. Hello. 배고프니까 다 맛있어 보인다.
와, 진짜 예쁘다.
진짜 예쁘네. 와, 잘 해놨네 여기.
그럼 뭐가 뭐길래?
파스타 안 먹어?
파스타는 안 먹지?
피자는?
피자는 별로.
그럼 그냥 빵 먹어. 난 파스타 하나 먹을, 먹을까 생각 중인데.
어, 먹어. 나 좀 매운 거 땡겨.
매운 거 땡기면은 파스타 먹어야지. 매운 파스타
먹을래? 이거 하나 먹어볼게.
먹어봐.
끝.
파스타 좀 매운 거 있나요?
네, 매, 매운 파스타는 잠봉오이 파스타 좀 매운 편인 것 같아요.
혹시? 잠봉 오일 하나 주세요. 그리고 라떼 한 잔이랑요. 아메리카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. 와, 대박이네. 장난 아니다. 와. 어, 쉽지 않네 사진.
어, 좀 괜찮네. 다시 한번.
야, 블링블링하다. 이 층 올라왔는데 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. 돈 많이 들었겠다. 커피 두 잔이랑 파스타, 쿠키 해가지고 사만 원 좀 넘게 나왔고요. 여기는 비쌀 수밖에 없어요. 너무 안을 예쁘게 잘 꾸며놨기 때문에. 이런 데 오면은 분위기로 먹는 거니까. 음식은 과연 맛있을지. 잠봉베르 파스타 이런 거 처음 먹어보거든요. 맛 좀 보겠습니다.
봐봐. 이거 맞아? 이거 맞나? 바로 샀는데? 깨졌어.
새우 한번 먹어봐. 새우만. 맛이 어떤지.
응, 괜찮아.
괜찮아?
응. 야리 없어. 웃기네. 이건 뭔데?
야채 있잖아. 올리브,
아, 싫어. 이건 뭐? 그 토마토?
토마토.
어, 막장 먹고 싶어. 내가 이거 스타일 아니야.
어, 나도.
나 막장, 어, 먹고 술 한 잔 딱 마시면 <laughs> 나도 울어. 먹기도 힘드네. 술 한 잔 딱 마시면 좋겠다. 아,
여기 와인 있어.
괜찮아. 오, 막장 그리워.
음, 맛있는데?
괜찮아.
음, 약간 매콤하고.
맵지 않은데.
매운 게 아니고 매콤.
응, 매콤. 하나도 없어.
있어.
없어.
매운 고추 넣었는데.
진짜.
아닌데?
나 아까 먹는 걸 좀 싫은데?
음. 가끔 이런 거 먹을 수도 있지 뭐.
응.
일 년에 한 번? 다른 데서 파스타를 잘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오 점 만점에 한 사 점? 맛있어요. 원래 피자, 파스타 여러 개 시켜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와이프가 안 먹는다고 자기는. 그래서 파스타 하나만 시켰어요.
나 별로 이거 안 좋아.
이런 데 와서 가끔 먹는 거지. 거의 오지도 않는데. 면이 엄청 탱탱해. 살아있다.
좀 안 좋아. 이거 뭐?
꼬들꼬들한 거 안 좋아하는구나.
이거는
난 꼬들꼬들한 게 좋은데. 이건 루꼴라 이름. 음, 감칠맛이 있어. 감칠맛.
다 먹는데.
싹싹김치 했습니다. 싹싹김치. 그래도 배고팠는데 잘 먹었다.
응. 배고파서 이거 먹지.
음. 안 먹어?
어? 같이.
부서진 쿠키 먹방.
난장도. 응. 응, 맛있어.
맛있어?
응. 응, 맛있다.
음, 음,
맛있지? 좋았다, 야.
음, 괜찮네.
응. 음. 냄새 좀 좋아.
음, 이 집 잘하네. 크리스마스에 한 번쯤 올만한 것 같아. 쿠키 한 입 먹고 원래 커피 한 잔 마셔줘야 돼. 커피는 약간, 커피는 약간 고소한 맛. 배도 좀 채웠겠다 이제. 본격 사진 타임.
와, 개 예쁘다. 검, 검?
곰.
검.
음.
너무 좋은데? 아, 찍어줘.
아, 찍어보자.
아, 좀 멀어.
여러분들 크리스마스는 노동입니다. 어, 개 힘들다 진짜.
가까이 찍어줘.
오, 예쁘네. 오, 좋다. 여기 한번 와요. 와이프한테 예쁘게 찍어줘야지. 사람들, 여러분들, 여기 오십시오. <laughs> 가자.
신났쥬?
멋있겠다.
와, 신기하다. 이거.
이거 예쁘다. 이거는.
응. 이거 겁나 신기해.
그래.
눈이 내려.
어, 여기 사진을 찍었구나.
아, 여기가 완전 삼 층이 완전 포토 스팟이네. 트리는 진짜 예쁘다.
그치? 이거 색깔 예쁘다.
응. 트리 진짜 예뻐.
이거 사진 찍어줘.
어.
같이.
자, 이렇게 저희는 올해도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카페 몇 군데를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가족들과 친구들과 연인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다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